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99장입니다. 하나님 사랑은 온전한 참사랑 내 맘에 부어주시사 충만케 하소서. 내 주님 참사랑 햇빛과 같으니 그 사랑 내게 비추사 뜨겁게 하소서. 그 사랑 앞에는 풍파도 그치며 어두운 밤도 환하니 그 힘이 크도다. 하나님 사랑은 온전한 참사랑 내 맘과 영에 채우사 새 힘을 주소서. 아멘. 아가서 4장 1절에서 5장 1절입니다. 내 사랑 너는 어여쁘고도 어여쁘다. 너울 속에 있는 네 눈이 비둘기 같고 <coughs> 네 머리털은 길르앗 산 기슭에 누운 염소떼 같구나. 네 이는 목욕장에서 나오는 털 깎인 암양새끼 없는 것은 하나도 없이 각각 쌍태를 낳은 양 같구나. 네 입술은 홍색 실 같고 네 입은 어여쁘고 너울 속에 네 뺨은 석류 한쪽 같구나. 네 목은 무기를 두려고 건축한 다윗의 망대 곧 방패 1000개, 용사의 모든 방패가 달린 망대 같고 네 두 유방은 백합화 가운데서 꼴을 먹은 상태 어린 사슴 같구나. 날이 저물고 그림자가 사라지기 전에 내가 몰약산과 유향의 작은 산으로 가리라. 나의 사랑 너는 어여쁘고 아무 힘이 없구나. 내 신부야 너는 레바논에서부터 나와 함께하고 레바논에서부터 나와 함께 가자. 아마나와 스일과 헤르몬 꼭대기에서 사자굴과 표범산에서 내려오너라. 내 누이 내 신부야 네가 내 마음을 빼앗겼구나. 네 눈으로 한번 보는 것과 네 목의 구슬 한 꿰미로 내 마음을 빼앗았구나. 내 누이 내 신부야 네 사랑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 네 사랑은 포도즙으로 진하고 네 기름의 향기는 각양 향품보다 향기롭구나. 내 신부야 네 입술에서는 꿀방울이 떨어지고 네 혀 밑에는 꿀과 젖이 있고 네 의복의 향기는 레바논의 향기 같구나. 내 누이 내 신부는 잠근 동산이여 덮은 우물이여 봉한 샘이로구나. 내게서 나는 것은 석류나무와 각종 아름다운 과수와 고베라와 나도풀과 나도와 번흥화와 창포와 계수와 각종 유향목과 몰약과 침향과 모든 귀한 향품이요. 너는 동산의 샘이요 생수의 우물이요 레바논에서부터 흐르는 시내로구나. 북풍아 일어나라. 남풍아 오라. 나의 동산에 불어서 향기를 날리라. 나의 사랑하는 자가 그 동산에 들어가서 그 아름다운 열매 먹기를 원하노라. 내 누이 내 신부야 네가 내 동산에 들어와서 나의 몰약과 향재료를 거두고 나의 꿀송이와 꿀을 먹고 내 포도주와 내 우유를 마셨으니 나의 친구들아 먹으라. 나의 사랑하는 사람들아 많이 마시라. 아멘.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예배를 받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가서 4장 1절에서 5장 1절 말씀으로 아름다운 첫날 밤이란 제목으로 은혜를 받고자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랑의 띠로 하나 되도록 합시다. 솔로몬 신부 술람밋 여인의 아름다움을 극찬하면서 신부의 눈, 머리털, 이, 입술, 입, 뺨, 목, 유방 등 여러 신체 부위를 다양한 비유를 사용하여 찬양합니다. 눈은 비둘기 같고 머리털은 염소떼 같으며 이는 목욕장에서 나오는 양 같고 입술은 홍색실 같으며 뺨은 석류 한쪽 같고 목은 다윗의 망대 같고 유방은 어린 사슴 같다고 묘사하고 있습니다. 아가는 단순한 연애시가 아닙니다. 그리스도와 교회는 예수님을 구주로 모신 하나님의 자녀들을 교회입니다. 각각 하나님 사람의 교회입니다.
그리스도 교회의 사랑 혹은 하나님과 그의 백성, 신부의 언약적인 사랑을 은유적으로 표현한 말씀입니다. 그래서 비둘기 같은 눈은 성령을 상징합니다. 또 순결하고 아름다운 시선을 가진 신부, 즉 교회를 뜻합니다. 예수님 모신 하나님의 자녀를 뜻합니다. 염소떼 같은 머리털과 정결함은 민첩함, 희생 <clears throat> 제물과도 연결되어서 속죄적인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쌍태를 낳은 양은 교회가 거룩하고 생명력을 지닌 양육의 공동체임을 보여줍니다. 다윗의 망대 같은 목은 교회가 말씀과 믿음 위에 든든히 서 있으며 영적인 전쟁에서 보호받는 존재임을 의미합니다. 쌍태 어린 사슴 같은 유방은 교회의 양육의 능력, 생명을 공급하는 공동체의 기능을 강조합니다. 구원을 계획하신 하나님은 우리를 세상 기준이 아닌 그리스도의 시선으로 바라보십니다. 그래서 그 사랑 안에서 우리는 다시금 순결하고 존귀한 존재로 회복합니다. 또한 성도 개개인은 물론 교회 전체가 사랑을 기반으로 서로를 양육하고 보호하면서 생명을 나누는 공동체임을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서로를 격려하고 세워주면서 세상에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내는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또한 부부의 사랑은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과 그리스도의 사랑을 반영하기에 서로를 존중하고 아름다움을 발견하는 태도가 필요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간의 사랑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속 계획을 드러내기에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서로 칭찬하며 서로 칭찬하면서 돕고 섬기고 사랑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기회를 놓치지 맙시다. 본문은 신랑이 하는 말로 해석하여서 날이 저물고 그림자가 사라지기 전에 내가 몰약산과 유향의 작은 산으로 가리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신랑은 기회가 있을 때 신부와의 사랑과 교제를 위해서 거룩한 장소로 가고자 결단한다는 뜻입니다. 날이 저물고 그림자가 사라지기 전엔 어두움이 오기 전의 시간 혹은 기회의 때가 얼마 남지 않은 상태를 뜻합니다. 그리고 몰약산과 유향의 작은 산은 향기롭고 거룩한 사랑의 장소 또는 예배와 헌신의 상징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종말이 오기 전에 그의 신부인 교회를 찾아오시는 모습으로 십자가의 전의 헌신과 사랑 또는 재림을 앞둔 중보적인 사랑의 시간으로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몰약 산과 유향의 산은 그리스도의 고난과 향기로운 헌신으로서 예수님의 전 사역과 헌신 그리고 교회와의 깊은 교제를 상징하기에 예수님은 몸인 교회와 깊은 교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는 기회의 때를 놓치지 않아야 합니다. 우리에게 허락된 은혜의 시간은 유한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과의 교제와 사랑의 표현을 미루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과 깊은 교제가 필요합니다. 이를 위해서 몰약과 유향의 산을 통한 십자가를 통하여서 예배의 자리, 중보의 자리, 사랑의 자리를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과 깊은 교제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닮아서 예수님께서 고난의 길도 사랑으로 가셨듯이 우리는 사랑하고 헌신하며 예수님의 남은 고난을 채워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종말은 지금입니다. 깨어 주어진 사명을 감당함으로써 기회를 놓치지 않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입니다. 부르심에 응답합시다. 솔로몬은 술람미 여인을 어여쁘고 아무 흠이 없다라고 극찬합니다. 그녀와 함께 레바논의 아름다운 곳으로 가기를 청합니다. 그녀의 눈빛과 목걸이 하나에도 마음을 빼앗길 정도로 깊이 사랑합니다. 그녀의 사랑은 포도주보다 달콤하고 향기는 어떤 향품보다 뛰어나다고 노래합니다. 그녀의 입술은 꿀방울처럼 달콤하고 혀 밑에는 꿀과 잣이 흐르는 듯 풍요로우며 옷에서는 레바논의 향기가 느껴집니다. 그녀는 잠근 동산, 덮은 우물, 봉한 샘과 같이 귀하고 순결하며 그녀에게는 석류, 각종 과실, 고베라, 나도풀, 번흥화, <clears throat> 창포, 계수, 유황목, 몰약, 침향 등 귀한 향기가 끊임없이 흘러나옵니다. 그녀는 동산의 샘, 생수의 우물, 레바논에서 흐르는 시냇물처럼 생명력과 풍요로움을 상징합니다. 본문은 하나님과 그의 백성 간의 관계를 상징적으로 나타냅니다. 사랑하는 이는 교회를, 교회는 그리스도를 나타냅니다. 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교회를 얼마나 사랑하시고 소중히 여기시는지 보여줍니다. 잠근 동산과 봉한 샘은 순결한 상태를 의미하기에 우리는 진리와 사랑으로 순결을 지키면서 성령의 인도하심에 순종해야 될 줄 믿습니다. 또한 생수의 우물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영원한 생명과 기쁨을 나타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시는지를 이해하고 그 사랑에 감사하면서 응답해야 될 줄 믿습니다. 매일 말씀을 묵상하면서 은사의 다양성을 발견하고 헌신하는 삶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건강한 관계는 서로에 대한 존중과 사랑에서 시작됩니다. 상대방의 아름다움을 인식하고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랑하는 이를 향한 칭찬과 인정은 관계를 더욱 깊이 만드는 요소입니다. 또한 생수의 우물로서 다른 사람들에게 영적인 공급자가 되어야 합니다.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서로를 격려하고 지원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거룩함을 지키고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면서 서로를 격려하고 지원하면서 생수를 흘려보내는 증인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네 번째입니다. 주와 함께함으로써 예수 향기를 드러냅시다. 신부가 북풍과 남풍을 불러 동산의 향기가 퍼지도록 청합니다. 이는 신랑이 자신의 동산 신부에 들어와 아름다운 열매를 누리길 간절히 소망하는 표현입니다. 그러자 신랑이 응답합니다. 동산에 들어와 몰약, 향료, 꿀, 포도주, 우유를 즐기고 친구들에게 먹고 마시도록 초대합니다. 이는 사랑의 관계가 성숙하여서 열매 맺고 그 기쁨을 공동체와 나누는 모습을 상징합니다. 북풍은 차고 강한 바람입니다. 남풍은 따뜻하고 부드러운 바람인데 신부는 모든 환경에서 성령의 바람이 불어와 내 삶에서 하나님께 드리는 향기가 퍼지기를 바라는 기도를 드립니다. 그러자 신랑은 신부의 초청에 응답하여서 동산에 들어옵니다. 이는 하나님이 성도와 함께 거하시고 교제하시는 장면입니다. 우리는 환경이 어떠하든지 성령의 바람이 내 삶의 가운데 불어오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또한 예수님이 내 일상과 내 마음 안으로 초대되기를 기도해야 합니다. 영적인 교만을 버리고 말씀과 기도로 그분과 교제를 간절히 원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 예배, 말씀, 삶의 자리에서 주님과 교제를 실제로 누리는 훈련이 필요할 줄 믿습니다. 또한 기도와 말씀, 순종을 통해서 주님의 향기가 퍼지도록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주 안에 있을 때 어떤 상황에서든지 예수 향기를 드러낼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힘입을 때 가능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 안에서 주님으로 인하여 예수님의 향기를 드러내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아가서 4장 1절에서 5장 1절이었습니다. 아름다운 첫날 밤이라는 제목이었습니다. 사랑의 띠로 하나 되도록 합시다. 기회를 놓치지 맙시다. 부르심에 응답합시다. 주와 함께함으로써 예수님의 향기를 드러냅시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인간의 사랑을 통해 하나님의 구속계획을 드러내기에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서로 칭찬하며 돕고 섬기고 사랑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종말은 지금입니다. 깨어 주어진 사명을 감당함으로써 기회를 놓치지 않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는 거룩함을 지키고 그분의 부르심에 응답하면서 서로를 격려하고 지원하며 생수를 흘려보내는 증인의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주 안에서 주님으로 인하여 예수님의 향기를 드러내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coughs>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99장입니다. 하나님 사랑은 온전한 참사랑 내 맘에 부어주시사 충만케 하소서. 내 주님 참사랑 햇빛과 같으니 그 사랑 내게 비추사 뜨겁게 하소서. 그 사랑 앞에는 풍파도 그치며 어두운 밤도 환하니 그 힘이 크도다. 하나님 사랑은 온전한 참사랑 내 마음과 영에 채우사 새 힘을 주소서. 아멘. 아가서 4장 1절에서 5장 1절입니다. 내 사랑 너는 어여쁘고도 어여쁘다. 너울 속에 있는 네 눈이 비둘기 같고 <coughs> 네 머리털은 길르앗 산 기슭에 누운 염소떼 같구나. 네 이는 목욕장에서 나오는 털 깎인 암양 새끼 없는 것은 하나도 없이 각각 쌍태를 낳은 양 같구나. 네 입술은 홍색 실 같고 네 입은 어여쁘고 너울 속에 네 뺨은 석류 <coughs> 한쪽 같구나. 네 목은 무기를 두려고 건축한 다윗의 망대 곧 방패 1000개 용사의 모든 방패가 달린 망대 같고 네 두 유방은 백합화 가운데서 꼴을 먹은 상태 어린 사슴 같구나. 날이 저물고 그림자가 사라지기 전에 내가 몰약산과 유향의 작은 산으로 가리라. 나의 사랑 너는 어여쁘고 아무 힘이 없구나. 내 신부야 너는 레바논에서부터 나와 함께하고 레바논에서부터 나와 함께 가자. 아마나와 스일과 헤르몬 꼭대기에서 사자굴과 표범산에서 내려오너라. 내 누이 내 신부야 네가 내 마음을 빼앗겼구나. 네 눈으로 한 번 보는 것과 네 목의 구슬 한 꿰미로 내 마음을 빼앗았구나. 내 누이 내 신부야 네 사랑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 네 사랑은 포도즙으로 진하고 네 기름의 향기는 각양 향품보다 향기롭구나. 내 신부야 네 입술에서는 꿀방울이 떨어지고 네 혀 밑에는 꿀과 젖이 있고 네 의복의 향기는 레바논의 향기 같구나. 내 누이 내 신부는 잠근 동산이요 덮은 우물이요 봉한 샘이로구나. 내게서 나는 것은 석류나무와 각종 아름다운 과수와 고베라와 나도풀과 나도와 번흥화와 창포와 계수와 각종 유향목과 몰약과 침향과 모든 귀한 향품이요. 너는 동산의 샘이요 생수의 우물이요 레바논에서부터 흐르는 시내로구나. 북풍아 일어나라. 남풍아 오라. 나의 동산에 불어서 향기를 날리라. 나의 사랑하는 자가 그 동산에 들어가서 그 아름다운 열매 먹기를 원하노라. 내 누이 내 신부야 네가 내 동산에 들어와서 나의 몰약과 향재료를 거두고 나의 꿀송이와 꿀을 먹고 내 포도주와 내 우유를 마셨으니 나의 친구들아 먹으라. 나의 사랑하는